평범한 사람도 로스차일드처럼 200년 동안 부를 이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핵심은 한 가지, 시간과 시스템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첫째, 장기적인 관점에서 돈을 투자하세요. 로스차일드 가문의 부의 비결은 하루아침에 돈을 벌려던 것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꾸준히 투자하고 재투자한 데 있습니다. 둘째, 가족이나 조직 내부의 명확한 재정 시스템을 구축하는 게 중요합니다. 즉, 자산 관리를 체계적으로 하고 세대 간 부의 이전을 계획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셋째, 투자의 분산입니다. 하나의 분야에만 의존하지 말고 안정성과 수익성을 고려해 다양한 분야에 자산을 분산하세요. 마지막으로 교육입니다. 가문과 조직 구성원들에게 재정 지식과 지속 가능성의 중요성을 교육함으로써 부의 유지를 위한 기반을 다져야 합니다. 개인의 작은 노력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꾸준히 이어간다면 200년 부의 꿈도 결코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